위안화는 오 개월의 계속된 상승 끝에 어제에 이어 오늘 화요일 이틀째 하락했습니다. 월요일 홍콩 거래에서 위안화는 달러 대비 일 점 삼 퍼센트까지 하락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위안화는 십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후 중국 중앙은행이 기존의 규칙을 폐지하자 위안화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화요일 위안화는 전날 대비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전날 일 달러에 육 점 칠일 위안화 기준치에서 화요일 육 점 칠삼에 거래되었습니다. 기준치가 높을수록 위안화의 가치는 절하하며 기준치가 낮으면 그 반대입니다. 지난주 중국 역내 위안화는 달러 대비 육 점 육구로 거래되며 오월 이후 약 육 점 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금요일 하루에만 위안화는 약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위안화가 이렇게 강세를 지속하자 중국 중앙은행은 주말에 월요일부터 위안화 선물거래 시 은행은 현금 보유율을 기존의 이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줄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중국의 위안화가 급격히 상승하자 중국의 중앙은행은 은행의 현금 보유율을 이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줄인 후 위안화는 삼 주 동안 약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최근 몇 주 동안 중국 정부가 국내 소비를 늘리기 위해 위안화 강세를 선호한다는 추측을 낳으며 위안화가 계속 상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위안화는 미국의 경기 부양책에 대한 백악관과 민주당의 합의가 실패하면서 달러 가치가 하락하고 미국과 중국의 국채 수익률 격차로 위안화에 대한 매수세가 계속되자 강세를 유지했습니다. 한편 중국 은행의 위안화 절하 정책에 대해 미주은행의 켄청 전략가는 블룸버그 통신에서 미국의 대통령 선거로 앞으로 달러 대비 위안화의 절상 압력이 커질 수 있으므로 선제 조치로 위안화의 안정이 필요했다고 말했습니다. 청씨는 달러 대비 기준치가 육 점 칠에서 육 점 팔 범위 내에서 위안화가 거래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씨엔비씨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로잇 갈그 이사가 위안화의 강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갈그 이사는 중장기적으로 위안화는 여전히 강세를 유지할 것이며 그 이유는 중국의 경제 회복이 미국 및 다른 나라에 비해 훨씬 빠르고 금리 차이도 중국이 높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